알림이 올 때마다 가슴이 서늘해. 이런 느낌 처음이야. 신용카드 대금을 연체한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카드 대금 결제일을 넘기자 날아드는 카드사 문자 때문에 다른 메신저 알림이 와도 긴장된다고요. 신용불량자, 돌려막기, 압류, 노숙자. 상상의 나래를 펴며 며칠째 잠 못 들고 있다는 그. 그런데 정말 밤잠 설치고 문자 트라우마까지 생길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 걸까요? 카드 대금을 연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용카드 대금을 연체하면 카드사가 이와 같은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직 사적인 감정이 느껴지진 않아요. 결제일 까먹은 거지? 바로 돈 보내와 같은 뉘앙스예요. 연체 첫날의 문자만 보면 신용카드 대금 연체가 그리 심각하게 다가오진 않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전화, 우편, 자택 방문을 통한 채권 추심이나 급여나 재산 압류 등 드라마에서 본 일들은 적어도 연체 오 일 후부터 걱정하면 됩니다. 연체 일 일에서 사 일에는 독촉 문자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받는 수준입니다. 보통 연체 오 일 후부터 문제가 생기죠. 연체 이력이 카드사 공동 전산망에 입력되고 다른 카드사와 공유됩니다. 결과적으로 신용 등급이 하락하고 신용카드 이용도 정지됩니다. 본격적인 전화 독촉도 이때부터 시작입니다. 연체 오 일째 신용등급 하락에서부터 신용카드 대금 연체의 심각성 느끼셨겠죠? 금융지식이 빠삭하지 않더라도 신용등급이 중요한 건 누구나 알 테니까요. 연체 후 이십 일을 경과하면 신용등급 하락에 의해 제도권 내 웬만한 대출 상품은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또 연체 정보가 카드사 채권 추심 전담부서로 넘어갑니다. 이때부터 정신적 데미지를 입을 확률이 높아요. 단순히 빨리 대금을 입금해 수준이 아니라 더 이상 연체하면 이러이러한 일이 생길지 모른다 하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심할 경우 법원으로부터 지급 명령을 받을 수 있고 당신의 사건 번호까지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신용카드 연체 후 구십 일, 급여, 통장, 재산 등의 압류 조치가 취해집니다. 하지만 모든 체납자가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연체 금액이 기백만 원 이상이거나 카드사와 연락이 안 될 경우 혹은 눈에 띄는 재산이 있을 시에 가압류 대상이 됩니다. 흔히 말하는 신용불량자, 즉 채무 불이행자가 되는 것도 연체 삼 개월을 지나는 이때입니다. 신용불량자가 되면 거의 모든 금융거래가 제한됩니다. 신용을 중시하는 회사의 취업 역시 어려워요.
그렇다고 해도 열심히 돈 벌어서 채무 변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 동안 불편하지 뭐. 네, 아닙니다. 한번 신용불량자가 돼버리면 향후 몇 년이 괴로워요. 카드빚을 전부 갚아도 카드사에 연체 기록이 남기 때문입니다. 많게는 오 년까지 말이죠. 연체로 인해 한번 신뢰를 저버린 고객에게 다시 카드 발급을 해줄 카드사는 많지 않겠죠. 카드 대금 연체를 하면 신용등급은 쭉쭉 떨어집니다. 연체 금액 상환 이후로도 이미 팔 등급, 구 등급으로 하락한 신용등급을 올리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낮은 신용등급으로 인한 불이익은 앞서 말했듯 대출 등 금융거래에 큰 장벽이 생기는 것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정보를 드릴게요. 신용카드 연체 위기에 처한 당신에게 필요한 세 가지를 말이에요. 이번 달 청구된 카드 결제 대금 중 일부만 내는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리볼빙이라고도 하죠. 예를 들어 청구 금액 백만 원을 낼 여력이 없다면 리볼빙 서비스를 신청해 십만 원만 내고 나머지는 차차 갚을 수 있습니다. 단, 나눠 내는 금액에 붙는 이자율이 높은 편이니 주의해야 해요. 카드 대금을 연체한 후엔 리볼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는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돈을 빌려서라도 카드 대금을 제때 내는 방법입니다. 은행 대출 및 카드론과 신용카드 연체 사이에서 고민한다면 전자가 나아요. 한번 잘못되면 몇 년이 힘들어질 카드 대금 연체라는 급한 불을 꺼야 합니다. 대출, 카드 대금 연체 모두 신용등급이 하락하지만 세세하게 보면 그 차이가 커요. 대출은 보통 신용등급이 한두 등급 하락하고 연체는 신용등급이 기존 일 등급에서 팔 등급으로 추락하기도 합니다. 카드 대금 연체는 상환해도 신용등급 회복이 더딘 반면 은행 대출금을 갚으면 신용등급이 어렵지 않게 상승합니다. 또 일반적으로 은행 대출은 삼 개월 이상 연체해야 대출 등 금융거래가 제한됩니다. 대출금으로 카드 대금을 처리하고 나서 비교적 여유로운 기간 동안 대출금을 갚는 게 현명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혼자 힘으로는 카드 대금 연체 해결이 어려울 수도 있죠. 이럴 땐 제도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신용회복 지원제도는 채무 상환기간 연장, 분할 상환, 이자율 조정, 이자 및 원금 감면 등을 지원합니다. 크게 공적, 사적 채무 조정 제도로 나뉘고요. 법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 제도가 대표적인 공적 채무 조정 제도입니다. 금융회사 간 자율협약에 근거해 연체 기간에 따른 채무 조정을 지원하는 프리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 등이 사적 채무 조정 제도고요. 자격 요건, 장단점, 불이익 등을 파악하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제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신용카드를 쓸 만큼 적당히 쓰고 잘 갚는 게 우선이겠죠? 네? 적당히 쓰고 잘 갚는 게 정확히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 카드고릴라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연체 없이 신용카드 잘 쓰는 방법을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